오늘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군. 장마 언제 오는 거야? 아이고 잠을 못 자가지고. 아, 올 걸 저고야 말았습니다. 바선생님이 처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기겁까지는 아니고 그냥 지나가게 조심히 비켜드리긴 했지만 극혐! 내가 다른 건 다 참아도 바퀴는 극혐이다. 바로 바퀴템들을 다 주문을 해가지고 오늘 바퀴 박멸 겸 대청소를 한번 해보려고요. 사실 격리 끝나고 한 달 전쯤에 대청소를 한번 했거든요. 일 급 청정지역이란 말이에요. 여기 내가 맨날 머리카락을 쓸고 닦고 하는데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선생이라니 나왔을 때 이렇게 싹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시급을 해가지고 내가 오늘 진짜 내가 오늘 사 점 오 평 들어없는다. 십만 원치 어제 <laughs> 열받아가지고 바퀴템만 십만 원치 주문했어. 아, 말이 많아지. 흥분을 해가지고 초흥분 상태. 여행을 가고 이러면 제가 벌레를 무서워하진 않아요. 뭐 벌레가 좀 뭐 개구리든 뭐든 좀 튀어나와도 잘 자는 편인데 여기는 여행지가 아니잖아요. Home sweet home이잖아요. 화가 많이 나. 다이소나 이렇게 가가지고 또 추가 물품을 좀 구입할 게 있어가지고 가서 한번 엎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 출발! 아니, 장마가 온다더니 장마가 안 와서 그런가 봐. 습한데 비는 안 오고 그러니까 벌레들이 다 기어 나오는 거 아니야. 어우, 심기 불편해, 심기 불편해. 아우, 어제 그래도 잠은 잘 잤어. 바퀴 나왔지만 이만한 게 나왔거든요. 얘가 이제 알 까면 내가 미쳐 미쳐. 나 이사 간다 그럼. 미쳐 미쳐. 역시 아, 이거 이거. 아, 근데 여기로 바퀴벌레도 다 들어오겠는데. 붙여도 소용, 이거 이 정도는 돼야겠네. 얘네가 몸을 납작하게 할 수 있대. 이, 이, 이 집착스러운 놈들이. 일단 패스. 이게 이 소용이 없을 것 같아. 그 뭐시기 장, 장을 다 받고 지금 또 이불을 빨려고 하거든요. 와, 근데 또 아시다시피 자취생에게 이불을 빠는 게 얼마나 귀찮은 일인가. 특히 빨래 널 데도 없고 겨울부터 잘 쓰고 있는 게 런드리고라는 거거든요. 이제 비대면으로 빨래를 수거해 가가지고 하루 이틀 만에 다시 가져다 주시는 아주 편리한 거라 가지고 이불 빨래까지 싹 다 맡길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게 저번에 봉지에 예쁘게 해가지고 가져다 주시거든요. 이불, 이불 맡기고 청소하고 저거 새 이불 이제 딱 깔면 이제 기분 째지겠지? 지금같이 습한데 막 안에 빨래 널어놓으면 진짜 화가 많이 나. 내가 지금 화가 많아. 머리에 화가 많아. 말려서 딱 계속 가져다 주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지금 날파리도 많아지고 진짜 날씨가 습하긴 습한가 봐. 이거 넣고.
오구. 이제 딱 해가지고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아, much better. 아, 훨씬 깨끗해졌다. 이것도 공육이랑 제가 이 안에 이렇게 다 숨겨놨거든요. 이렇게 안 보이게 해놨어요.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롱. 헐랭빵구 여러분, 제가 이거 이거 다 치우고 있었거든요. 일로 해가지고 이 사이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뿌려놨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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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죽어있어. 어머 어머, 이거 효과 좋네. 더존 킬러 셀렉트 유제. 이거 이거 괜찮네. 나중에 다 뿌려놔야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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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극혐이라 바 선생님은 보여드릴 순 없지만 어제 그놈이랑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요. 어제 그놈인 것 같아. 새로운 애들을 데리고 오거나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제 처음 여기가 이제 요주의 그런 인물. 제가 분기별로 청소하니까 한 삼 개월 있다가 뺀 거잖아요. 여기 조그만한 거미들이 있더라고. 그거 다이소에서 산 거 소독을 이거 쫙 해야 될 것 같아. 아유, 다 죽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거미가 있다니까. 이거 얘네들은 진짜 죽여도 죽여도 나와. 소독을 해가지고 이게 싹을 없애야지. 어디 갔어? 상놈의 거미들. 상놈의 거미들. 어디 갔어? 아씨. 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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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내가 벌레 싫어하진 않아. 무서워하진 않고. 근데 서로 각자의 영역을 지켜주면 얼마나 좋아. 각자의 영역에서 살자고. 나의 영역만 침범하지 않으면 내가 괜찮지. 보일러 뗄 때 조심해야 돼. 제가 보일러 뗐다가 여름 넘어올 때 이걸 한번 엎었잖아요. 난리 났었어, 난리 났었어. 보일러 조심해야 돼. 아무튼 이거 열심히 닦고 만납시다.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청소할 땐 집중을 해야 돼. 그 물티슈로 이거 이제 두 번, 세 번 닦았으니까 이거 살균 티슈로 한 번 더 닦아줄게요. 바닥도 살균을 해야지. 오, 살균 냄새가 난다. 살균, 살균. 일단 이걸로 닦아서 엄청 반짝반짝 하거든요. 장난 아니네. 기분 째죠. 깔끔하게 한번 살균 해주고 그 다음에 바닥에 조금 이거 뿌려놓을게요. 이거는 알코올이니까 이거 에어컨 켜놓고 좀 말려놓을게요. 듬성듬성. 많이는 아니고. 그리고 바닥에도 조금. 그 제일 중요한 게 안 와가지고 올 때가 됐는데 맥스 포스 셀렉트 겔 이게 기가 막히네요. 근데 후기가 진짜 진짜 재밌네. 사람들이 막 거의 후기를 에이포 한 장씩 써주셔가지고 그거 읽는데 한 시간이나 보고 있었네. 아우, 배송이나 빨리 되라. 빨리 끝내자. 어제 갑자기 이렇게 몸이 막 간지러운 느낌이 들고 막 검은 색깔 뭐 요만한 게 보이면 나 박힌 줄 알고 약간 솥뚜껑 보고 놀란 가슴 자라보고 놀란다. 아, 힘들다. 아, 무서워하진 않는데 아, 잡질 못해. 제가 아, 벌레 아, 아, 어우, 이제 왜 우리 집 들어와가지고 내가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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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그 바퀴벌레 약을 뿌리고 얘를 넣으려고 했는데 지금 일곱 시가 다 됐는데 아직 안 와요. 한 시간 정도 더 있다가 오려나? 어, 요 정도 깨끗하면 요쪽은 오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시간 관계상 약은 다른 데 다 분포하기로 하고 오면 매트리스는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만 더 쳐놓을게요. 한 번씩만. 예, 좀 맡으니까 어지러운 게 사람한테도 그렇게 좋진 않나 봐. 좋진 않겠지. 환기 필수, 환기 필수. 이거를 이렇게 털어줍니다. 이 안에 먼지들이 많으니까 노랑동굴은 깨끗해야 된다. 아우, 지겨워 지겨워. 청소 한 번 하면 진짜 수명이 주는 기분이야. 이렇게 내가 열심히 청소를 하는데 어떻게 바선생이 나타날 수가 있지? 내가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맨날 머리카락 주는데 바퀴벌레가 여러분 머리카락도 먹고 산대. 미친 미친. 물만 있어도 산다니까 뭐. 그놈의 질긴 생명력 미쳐 미쳐. 인정 인정. 어, 놀래라. 아이씨, 먼지인데 깜짝 놀랐네. 아, 이게 자꾸 뭐가 날리면 자꾸 놀래. 여러분, 제가 이것도 샀는데 옛날에 인스타 광고를 한번 봤었거든요. 방충망에 그냥 쭉쭉쭉쭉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얘네들이 못 넘어온대요. 인체 무해라다는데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 거요. 왔도다 왔도다. 드디어 클라이막스가 왔도다. 와, 일곱 시 반에 왔네. 엄청 크다. 이게 진짜 좋대요, 여러분. 그림은 연고만 한 줄 알았는데 엄청 크네? 이게 밥인데 이게 뭐냐면 바선생들은 먹은 걸 이렇게 뱉어가지고 다시 나눠 먹는데요. 이거를 이제 나눠 먹으면 다 같이 죽는 거지. 이게 근데 효과가 엄청 좋대요. 독일 건데. 여기 좀 짜가지고 이거 뚜껑 이렇게 딱 덮어가지고 이제 군데군데 벽이나 이런 쪽으로 타고 다닌대요. 좀 모서리나 이런 데 위주로 다. 어우, 내가 약을 많이 맡았더만 어질어질해. 많이 해놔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딱 붙여놓으면 돼요. 이거 양면 테이프로. 참 쉽죠? 이걸 일단 서른 개 만들어서 아무튼 요런데 요런데 안에 구석을 좋아한대요. 여기는 제가 목격한 도로니까 그냥 이렇게 완두콩만큼 짜놔도 된대요. 냉장고 밑에도 위험해. 장롱, 아, 안 들어가네. 아이씨, 안 들어가네. 그리고 여기 싱크대 밑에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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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쪽에 이 정도까지 했는데 나오면 걔는 인정해줘야 돼. 서테이크를 구울 겁니다. 핏물 제거. 바퀴 퇴치 만찬 서테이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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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오지 마라. 어쩌다 잘못 들어와가지고 진짜 박멸시켰어. 내가 지금 몇 시간, 네 시간째 지금 바퀴를 박멸시켰어. 오늘 목살 샐러드입니다. 메뉴는 맛있는 거. 후후후. 고기 냄새로 바퀴들을 유인해가지고 괴롭게 해야지. 냄새 맡고 왔는데 독약이 있어. <laughs> 저 약이 너무 많이 남아서 공용 공간에도 좀 약을 해놔야 될 것 같아. 다른 분들을 위하여. 이거는 리코타 치즈 목살 스테이크 샐러드 맛있는 거. 아, 화장실 문 닫아야지. 밥 먹는데 화장실 문 열려있다 그래가지고. 그 여기에는 발사믹이 잘 어울린답니다. 바퀴와의 결투에 내가 승리하였다. 음. 이제 이불, 새 이불 꺼내면 돼요. 그리고 누워 자면 돼. 얼마나 행복해. 다시 하하하하 빨래도 왔습니다. 이렇게 해줘가지고 다 개어져가지고 편한 거, 평온한 거. 초음파 해충 퇴치기. 바퀴가 이 세탁기 밑으로 지나갔단 말이에요. 어, 여기다 꼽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효과가 있길 바랍니다. 여기 놔두면 날파리도 좀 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 <laughs> 다시 돌아왔다, 나의 평화로운 동굴이. 이제 넷플릭스 보고 잘 건데요. 지금 보고 있는 건 믿을 수 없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십오 일, 십사 일 격리할 때 제가 쓰레기 안 버리고 저기 쌓아놓고 이랬잖아요. 상놈의 벌레들한테 소문이 났나봐. 이 집 맛집이네. 이 집 잘하네. 이렇게. 어, 이 집 먹을 거 많다. 이러면서 이건 아무도 못 건드리지. 이제 다시 평화로운 동굴 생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방.